미국 현재 대통령의 full name은?
아니야.
정답을 공개해주세요.
45대 대통령이죠.
오, 정답! 오!
몇 대 대통령인지 알고 있었어요?
45대요.
그러면 네. 미국의 현재 영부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이게 문제예요?
아, 나 알아.
예쁘시잖아.
오빠 알아요?
아, 당연하지. 잠깐만요.
너무 힘들겠다.
10 세컨만 줘요. 지금 나 완전 stonehead야.
자, 정답을 공개해주세요.
저는
가자!
도널드 스테파니!
근데 이름 잘 지은 것 같아.
원래 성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?
나 진짜로 맹세하는데 여러분 기립박수 칠 준비하세요.
춤 잘 추실 것 같아요.
아니, 그냥 넌 대박 났어.
왜? 하나, 둘, 셋!
스테파니 트럼프. 아니 어떻게 이러냐. 와, 나는 얘 거 봤는데 거짓말 아니라 닭살이. 이거 봐, 이거 봐, 쓴 거 봐.
오빠 진짜 목에 소름 다 돋았어.
뭐야?
쫄.